자, 독서론에서의 관건은 시간이에요. 이 독서론을 못 푸는 사람은 없어. 정답률도 높고 우리는 독서론 나름 잘해. 근데 문제는 이걸 뭐 독서론을 뭐 막 칠 분씩 팔 분씩 걸리면서 다 맞히면 그게 뭐가 의미가 있어요? 나머지 문제를 못 푸니까. 자, 우리는 독서론을 꼼꼼하고 정확하게 풀되 얘를 빨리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좀 찾아가야 돼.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문단에서는 항상 뭘 생각해야 되죠? 자, 일 문단은 방향성이요. 이 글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방향성을 체크합니다. 자, 그 방향성은 뭐가 포인트냐면 반복되거나 재진술. 얘가 포인트야. 일 문단에서의 방향성은 반복과 재진술이요. 자, 그럼 여기 일 문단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자, 여기 첫 번째 줄에 다양한 정보를 종합하며 읽는 거랑 마지막 문장에 여러 글을 읽는 거, 이거 같은 말이야, 다른 말이야? 같은 말이지. 완전 똑같은 말이지. 여기 다양한 정보를 종합해서 읽는 거, 여러 글을 읽는 거, 이 완전 똑같은 말이잖아요. 그럼 앞으로의 방향성은 뭐겠어? 이렇게 흘러가겠지. 여러 글을 읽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자, 그럼 일 번 문제의 선지 오 번. 자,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 중에 얘가 답이거든요. 선지 오 번이 답이야. 자, 채빈아, 이거 왜 답인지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채빈아, 이거 왜 답이야? 일 번 왜 틀렸어? 아니, 오 번이. 필요한 정보를 한 편의 글에서 얻지 못할 때는 다른 글을 찾기보다 그 글을 반복해서 읽는다. 이거는 N차 읽기잖아. 그치? 이거는 여러 글을 읽는 게 아니라 하나의 글을 반복해서 읽는 것? 지금 이 전체 글의 방향성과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일 문단에서 우리가 이 부분을 인지했으면 빠르게 이거 아닌데? 여러 글을 찾아서 읽어보는 건데? 라고 파악을 했을 것 같아요. 자, 일 문단에서 우리가 얻어가야 되는 또 다른 요소가 뭐가 있을까? 선생님이 여기서 여러분들이 뭐뭐 등 앞에 뭐가 있어요? 여기 문제 해결이라는 게 여러분들이 뭔지 모를까봐 여기에 궁금증 해소나 글쓰기 등 하고 요 앞에다가 문제 해결이라는 개념을 설명하는 예시. 예시가 지금 열거되고 있는 요 부분. 선생님이 이 독서론 문제를 좀 이렇게 분석하다 보니까 독서론의 선지에서는 이 등 앞에 있는 예시와 열거가 사용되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 그래서 우리가 여기를 좀 중점적으로 보는, 인지하는, 요 예시되고 열거되는 부분 하나하나 인지하는 걸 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문단과 세 번째 문단도 마찬가지예요.
계속 그걸 좀 해보도록 하고, 자, 두 번째 문단으로 내려와서는 우리가 또 뭘 파악해야 돼? 두 번째 문단의 첫 번째 문장에서는 우선. 우선이라는 뭐가 나와요? 우선이라는 순서 표지. 자, 우리 순서 표지 나오면 이 순서 표지 꼼꼼하게 인지해줍니다. 그쵸? 자, 우선 뭐 하래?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는 글을 찾아야 한다 하고 읽을 글을 선정하는 거 하고 같은 말이야, 다른 말이야? 내가 어떤 글을 찾아. 왜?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 그럼 글을 찾아서 뭐 하겠어? 읽겠지. 그럼 읽을 글을 찾는 거랑 읽을 글을 선정하는 건 똑같은 내용이고, 아, 이런 얘기가 나올 것 같아. 일단 이걸 먼저 해야 되는 거구나. 를 파악을 했을 거예요. 자, 믿을 만한 글인지와 읽기 목적과 관련이 있는지를 평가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고, 신뢰성 평가는 뭐겠어요? 이거지. 이거죠? 자, 글의 저자, 생산기관, 출판 시기 등. 아까 선생님이 등, 예시 열거되는 지점을 하나하나 인지해주자 라고 했잖아요. 자, 이런 거 등, 출처에 관한 정보를 확인하여 믿을 만한지 판단, 관련성 평가는 이거잖아요. 읽기 목적과 관련이 있는 거. 글의 내용에 읽기 목적과 부합하는 정보가 있는지 판단하는 것인데, 그걸 판단하기 위해서는 목적을 지속적으로 떠올리자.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두 번째 문제를 가보세요. 자, 오른쪽에 이제 두 번째 문제가 있는데, 자, 두 번째 문제, 기역은 이제 신뢰성 평가이고 니은은 관련성 평가입니다. 자, 여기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는 건데 일 번 글 내용이 관련 있는지 평가하는 건 당연히 뭐 뭐겠어? 관련 있는지 평가하는 건 신뢰성이겠어? 관련성이겠어? 관련성이 뭐 이렇게 뭐 왔다 갔다 하지 않아도 굳이 뭐 얘를 골라낼 수 있는 데는 별로 어려움이 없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읽을 글을 선정하기 위해 출판사, 출판사, 생산기관. 그쵸? 여기 등 앞에 있는 예시를 변형해서 출판사, 어 이거 생산기관인데? 그럼 이거 기역이겠어? 니은이겠어? 기역이다. 정확하게 빠르게 판단을 할 수 있었어요. 그 다음에 니은에서 글이 언제 작성된, 언제, 언제 뭐예요? 출판 시기. 그럼 출판 시기를 이렇게 표현한 거니까 기역이겠어요? 니은이겠어요? 그렇지. 기역이겠죠? 틀렸어. 정보가 산재해 있는 디지털 환경의 기역의 필요성이 사라지다니 중요해지는데, 그치? 그 다음에 글 내용의 목적에 맞는 정보가 있는지 확인하는 것은 기역이겠어요? 니은이겠어요?
목적에 맞는지 관련성이잖아. 그 다음에 저자의 경력 정보, 저자, 저자를 확인하는 것은 기역이겠죠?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이렇게 열거되는 어떤 요소들이 선지에서 활용되는 게 되게 높아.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앞으로는 요런, 이런 뭐 신뢰성 평가에 대한 내용이 아닐 거예요. 새로 독서론 어떤 제재를 쓰면 이게 아니라 뭐 다른 내용을 쓰겠지. 하지만 이런 패턴, 여기에 나오는 예시와 열거를 선지에다가 녹여내는 이 출제자 이런 패턴을 익혀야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아, 이런 패턴으로 얘가 내니까 이런 거를 내가 하나하나 인지해줘야 되는구나. 이거를 획득하는 거지. 기출을 분석한다는 건 이런 느낌이에요. 아, 올해 평가원이 이렇게 문제를 냈구나. 뭔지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러면서 우리는 되게 기본적으로 여기 두 번째 문단에서 신뢰성 평가와 관련성 평가가 뭔지 쪼개서 구분하는 독해를 해줬습니다. 분류 독해를 했단 말이야. 기역이 뭔지 니은이 뭔지 분류 독해를 하고 기역의 속성과 니은의 속성을 잘못 매칭했을 때 이거 아니야, 이거 맞아 이렇게 판단하는 건 독서 문제의 되게 기본적인 패턴이에요. 그쵸? 자, 그걸 세 번째 문단에서도 동일하게 해봅니다. 자, 세 번째 문단에서 얘를 동일하게 해보면 세 번째 문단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적절한 글을 글 선정했다면 다음으로는 읽기 목적에 맞게 글을 읽어야 한다. 그럼 이건 뭐예요? 나 지금까지 이 얘기했어? 이제부터 나 이 얘기할 거야? 자, 그런 구간이죠. 자, 그래서 여기 아, 지금까지 선정하는 내용이었고 그래서 목적에 맞게 글을 읽을 때 어떻게 하래? 선택하기, 연결하기, 조직하기로 쪼개줬으니까 또 우리는 분류 독해를 하면서 읽어주죠. 여기 선택하기란 읽은 글에서 필요한 정보를 추출하는 전략이다. 연결하기란 읽은 글들의 추출한 정보를 정교화하며 연결하여 읽은 글에서 나타나지 않던 의미를 구성하거나 심화된 의미로 나아가는 전략이다. 까지를 읽어줬는데 여기서 이 분류독해 초보자들은 그냥 내가 여기를 구분했다는 데 의의를 둬요. 하지만 우린 초보자가 아니고 우린 올해 십일월에 수능을 봐야 되니까 여기서 우리는 어떤 태도를 취해야 돼? 쪼갰을 때 얘랑 얘가 어떻게 나눠지는지의 그 포인트를 집어내야 돼. 그쵸? 그럼 얘는 읽은 글에서 필요한 정보를 추출하는 전략이고 연결하기란 읽은 글 읽었어요? 들에서 얘는 읽은 글에서 얘는 읽은 글 들에서 추출한 정보를 정교화하며 연결하여 읽은 글에서 나타나지 않던 의미를 구성하거나, 그럼 얘는 지금 선택하기와 연결하기 이런 포인트들을 집어내서 얘랑 얘랑 뭐가 다른지를 파악했어야 돼. 얘는 뭐죠? 그냥 나와 있는 정보를 뽑아내는 거야. 얘는 뭐죠? 이 글이랑 이 글이랑 연결해서 이 글에도 안 나오고 저 글에도 안 나오는 새로운 정보를 내가 획득하는 거 아니에요? 그쵸? 요 포인트를 인지해 주는 게 좀 중요하고, 그 다음에 조직하기는 재구조화하는 건데 재구조화가 뭔지를 모를까 봐 예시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어떻게? 여긴 시간 순서에 따른 글, 정보 나열의 글, 시간 순서에 따른 글, 정보 나열의 글을 읽고 얘네를 비교 대조의 구조로, 아, 다른 구조로 만드는 거구나 라는 걸 여기서 조직하기가 뭔지를 확인할 수 있었어. 자, 그럼 이런 걸 바탕으로 우리가 지금 구분을 할 때 이거 두 개를 나눠준 어떤 포인트를 정확하게 인지를 해준다를 했으면 삼 번 문제도 빠르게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는 건데. 자, 여기 동물은 예술가라는 글을 읽고 동물의 그림도 예술 상품이 될 수 있다는 정보를 얻을 수 있었다. 그럼 여러분 얘는 이 글 하나에서 정보를 찾아낸 겁니다. 그럼 이건 뭐죠? 선택하기 전략. 오케이. 그 다음에 동물에게 상속할 수 있는가? 글을 읽으며 동물도 재산상의 권리를 가질 수 있다. 정보를 찾을 수 있었다. 그럼 이것도 이 글 하나에서 이 정보를 찾아낸 거 아닙니까? 그럼 얘도 뭐라고 해야 돼? A랑 B랑 지금 다를 바가 없는데. 그럼 얘도 선택하기 전략이라고 해야 되는데 이상한 말이 써있단 말이에요. 연결하기 전략에 앞서 조직하기 전략 맞겠어요? 조직하기 전략 뭐였어? 구조를 바꿔야 돼. 근데 뭐 구조를 바꾸는 내용도 나타나지 않아서 아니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 그 다음에 C, 동물은 예술가와 동물에게 상속할 수 있는가를 읽으며 두 글을 연결지어서, 그러면 연결하기 괜찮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사 번에 D, 새로운 구조로 정리하여 조직하기. 자, 새 글을 종합해서 이런 요건에 관한 인과관계 구조로 새 글의 정보를 종합해서 구조를 바꿨어요. 그러면 조직하기 전략 괜찮다. 그 다음에 여기 동물 소유권에 관한 다양한 논의에 대한 정보를 추출했다. 그럼 선택하기 괜찮다. 글 하나에서 뽑아내는 건 선택하기. 여러 개 연결해서 읽는 건 연결하기. 그냥 구조를 바꾸는 건 조직하기. 이렇게 뭔가 포인트를 뽑아냈을 때 적용하기가 훨씬 간단해져요. 그쵸? 자, 우리 첫 번째 독서론에서 우리가 얻어가야 될 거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자, 이렇습니다. 첫 번째 문단에서는 반복과 재진술을 통해서, 뭐 이건 일 문단뿐만 아니라 다른 문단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반복되는 재진술되는 구간은 글의 방향성을 말해줘요. 그리고 등, 뭐뭐 등 앞에 예시 열거된 아이템들을 하나하나 인지해준다. 그리고 순서 표지는 언제나 중요하고, 그리고 이렇게 구분지어서 읽을 때 이렇게 쫙 쪼개가지고 구분지어 줄 때는 이것들이 아 그냥 얘는 이런 거고 쟤는 저런 거고가 아니라 이 둘을 쪼개는 포인트를 정확하게 인지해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요. 자, 독서론은 이쯤 하고 그 다음에.